안녕, 냠냠말랑이. 오늘 해볼 것은 이유식 만들기. 이게 진짜 이유식을 만드는 건 아닌데 한번 진짜 이유식 만드는 거 알려드릴게요. 일단 컵에서 물을 엄청 조금씩 떠와주세요. 컵에. 그다음 밀가루가 필요하고, 그리고 짜잔, 약간 파니콘 같은 거 그냥 잘 녹는 거 챙겨오시면 됩니다. 숟가락, 수저는 2개. 자, 그러면 요 물에 자기가 원하는 이유식을 만들어봐요. 또. 자, 요 플레이콘을 보시면 저는 주황색이랑 보라색이랑 여기 흰색, 제가 지금 흰색이 있고 파란색이 있습니다. 이 중에서 제가 원하는 색깔로 한번 3개씩 해볼게요. 첫 번째는 일단 주황색으로 이유식을 만들어 볼게요. 자, 주황색을 요 물이 있는 컵에 넣어줍니다. <laughs> 그러면 그 다음 요 숟가락으로 이렇게 탁탁탁탁 제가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요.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 만들어주면 이유식이 되는데요. 여기서 약간 색깔이 좀 더 진하고 싶으면 한 개 더 넣어줘 부셔주면 됩니다. 그 다음은 밀가루를 분유 넣는 것처럼, 분유 넣는 것보단 좀 많이 넣어줍니다. 이렇게 이유식. 그 다음 이 수저로 또 딴 수저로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밀가루 냄새가 좀 많이 납니다. 보시면 이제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나머지는 이제 한 보라색을 넣어주겠습니다. 보라색 투입! 또 보라색은 다른 수저로 잘 녹여줍니다. 아까 주황색 만드는 방법을 알려주었으니까 잘 섞어줍니다. 자, 보시죠. 더 진했으면 좋겠으면 보라색 하나 더 넣어줍니다. 보라색을 하나 더 넣을게요, 제가. 이거 부시는 재미가 있어요. 제 동생 소리예요. 짜잔, 밀가루를 또 산더미처럼 넣어서 이렇게. 얘도 냄새가 좀 심합니다. 오, 보라색도 예쁘게 완성됐습니다. 그 다음은 하늘색을 넣어드리겠습니다. 한 통닭. 하늘색은 하나만 넣겠습니다. 오, 하늘색 진짜 예쁩니다. 와우, 이것 좀 보세요. 하늘색이 좀 예뻐졌어요. 이거는 더 안 넣어도 될 것 같은데. 좋아요. 제가 카메라를 돌려서 이렇게 짜잔, 하늘색. 됐죠? 그 다음 밀가루 또 똑같이 연한색이라서 아까보다는 좀 적게 만들겠습니다. 오, 예뻐. 좀 적게 넣어가지고 색깔이 안 나는데, 자, 완성된 걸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보세요. 예, 보라색, 오렌지, 주황색, 하늘색. 자, 그러면 여러분이 이제 요거 뭘로 이유식을 갈아서 만들잖아요. 그럼 정해보겠습니다. 이 주황색은 부터 귤로 보라색은 포도로 만들게요. 포도를 갈아서 믹서기에. 그리고 하늘색은 하늘색 되는 게 블루베리. 블루베리는 보라색이잖아요. 아, 파란색 음식이 뭐가 있지? 과일. 그럼 얘는 젤리를 갈아서 만든 이유식. 뭐 그런 건 딱히 없지만 그러면 이유식이 완성되었습니다. 근데 진짜 이유식이 진짜 이유식 같아. 오! 진짜 크림처럼 내려와요. 물처럼 내려가지 않고 크림처럼. 우와. 헐. 진짜 대박. 진짜 잘했어요. 자, 그러면 이 보라색을 이제 요 하늘색한테 좀 넣어주겠습니다. 오로라빛이 날 것 같지 않아요? 보라색을 좀만 더. 헐. 너무 예뻐. 너무 예뻐. 진짜 예뻐졌어요. 자, 그러면 이제 완성되는 보세요. 완성되는 이렇게. 하늘색이 약간 오로라빛으로 보라색을 좀 더 넣었어요. 자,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. 구독, 좋아요 꾹꾹꾹꾹 영상 있어요. 꾹꾹꾹꾹꾹꾹 눌러주세요. 안녕!